유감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즐겁겠군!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그대로 두드려 패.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이 정리 방식의 선택이 적절했음을 판단했습니다. 훌륭합니다.
적확한 한압이었소. 죄를 새겨주겠소.
뼈를 깎는다.
오, 아, 이런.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
다음번에는 뵐 수 있겠죠?
방금 전에는 굉장했다고. 베르길 그 인간도 이건 인정할걸?
벤담이 사활을 건다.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깎는다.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음, 완벽한 한 방이었네. 시원한걸?
엄청난 공격이었어요. 어떻게 저렇게 강하실 수 있죠?
망설임이 없도록.
어? 아하, 비껴 버렸군.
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 오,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매우 효과적인 청소입니다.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은 해당 행동의 약 십사 퍼센트의 정리 기여도가 있음을 판단했습니다.
침착한 결과입니다.
일부 위험 요소가 추출된 것을 감지했습니다. 정리 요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물의 배들, 아름다운 것, 그렇지 않은 것, 희열.
아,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
와, 엄청난 공격이었어. 기념할 만한걸?
음, 확실하게 갈라지는 감각이었네.
뼈를 깎는다. 육청!
모범적인 청소 방식을 확인했습니다.
육청!
인사부서에 해당 요원에 대한 평가를 송신합니다.
좀 옛날에 조직에서 싸울 때도 두뇌파로 적을 다 밀어버리는 놈이 있었지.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뵐 수 있겠죠?
음, 확실하게 갈라지는 감각이었네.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육청!
생각보다 너무 거센데요?
골단!
오, 머리 좋다 단테. 방금 완전 좋았어.
이봐, 괜찮나?
모래배들, 아름다운 것, 그렇지 않은 것, 피어나.
혈이 훌륭하오. 이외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
놀라운 명령이네요. 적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으신 거군요.
뼈를 깎는다.
좋아, 고의 파괴 성공했어. 계속 몰아붙이자고.
베어냈어요. 조금씩 끝이 보이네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육참. 골단.
예사롭지가 않은데? 아주 작살을 내놨어.